박수와 함성으로 우리 6살 친구들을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앞치마와 노란색 장갑을 끼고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자친구들은 또 분홍색 앞치마를 하고 또 장갑을 같이 끼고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이 어딨어? 자리가
자, 한반반 준비! 음악 주세요. 자, 우리 아이들 힘을 낼 수 있도록 박수로 장단을 맞춰주세요.
붉고 길 넘어 한참 가다 보면 살랑살랑 바람 타고 부는 시골뱅이 찌끄찌끄 풀벌 내 소리 나를 반겨주면 발걸음도 신나서 춤을 추지요. 파란 들판을 힘차게 달리면 상쾌한 바람이 내 마음을 씻어줘요. 예쁜 꽃들이 고개를 흔들며 인사면 기분 좋아 랄랄랄랄랄라 동냥동냥 맑은 시냇물 소리 들려오는 맑고 깊은 산속에 나는 시골아기.
자, 중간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붉고 붉고 길 넘어 한참 가다 보면 살랑살랑 바람 타고 부는 시골뱅이 찌끄찌끄 풀벌 내 소리 나를 반겨주면 발걸음도 신나서 춤을 추지요. 파란 들판을 힘차게 달리면 상쾌한 바람이 내 마음을 씻어줘요. 예쁜 꽃들이 고개를 흔들며 빛나면 기분 좋아. 랄랄랄랄랄라 동랑동랑 맑은 시냇물 소리 들려오는 맑고 깊은 산속에 나는 시골아이.
자, 차렷 공수 인사. 우리 친구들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으로. 자, 첫 번째. 네, 세 줄 동시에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열부터 네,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 친구들 퇴장합니다. 두 번째 줄 친구들도 퇴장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줄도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6살 친구들의 한마음반 시고라이라는 무대였습니다. 다음 순서는 우리 7반 친구들의 무대가 되겠습니다. 제목이 그냥 댄스가 아닙니다. 코믹 댄스입니다. 코믹 댄스. 한마음반 6살 친구들을 16명이 준비한 코믹 댄스. 옷 자체가 벌써 코믹스럽습니다. 네. 목에 또 뭐를, 저거는 보통 우리 비행기 타면 스튜어디스들이 하는, 네. 스카프를 들고 자, 우리 부모님들은 박수로 장단을 맞춰줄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노래 크게 틀고 팔을 벌리고 벌리고 흔들어 혀에 땀나게 아싸요 모든 걸 털어버리게 목소리 목소리 더 높여 목청 터지게 이 순간 모든 걸 다 태워봐요. 외로워 힘들 때 잘 찾아왔어요. 눈물이 흐를 때 탁월한 선택이야. 당신은 미치게 에너지. 그 노래 크게 틀고 팔을 벌리고 벌리고 흔들어 혀에 땀나게 아싸요 모든 걸 털어버리게 목소리 목소리 더 높여 목청 터지게 이 순간 모든 걸 다 태워봐요. 고객이 원한다, 우리를 원한다. 어디든 쌍수 들고 달려간다. 고객 만족 감동 서비스. 우리는 판매왕.
자, 우리 친구들 일어서 차렷 공수 인사. 자, 옆으로 서서 한 줄씩 우리 앞줄 친구부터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6살 한밤 반 16명의 친구들이 함께한 판매왕이었습니다. 자, 코믹 댄스 판매왕. 자, 다음 순서는 우리 향발무 전통춤에 이은 부채춤.